건강쓰와 함께하는 프리미엄 건강정보.
관절은 언제나 우리 몸의 움직임을 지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요즘 현대인들의 자세와 생활 습관은 관절의 건강을 점점 위협하고 있습니다. 허리, 어깨, 손목, 무릎 등 체중을 지탱하거나 반복적인 사용으로 인해 자극받는 관절들은 나이가 듦에 따라 고통스러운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죠. 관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종종 영양제를 찾게 되는데, 과연 한 가지 영양제로 모든 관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 친구의 어머니께서는 몇 년 전부터 무릎 관절의 통증이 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장에 가거나 집 안에서 일을 하시는 동안 무릎이 아파서 일상이 힘들어졌죠. 그런데 어느 날 한 영양제를 드시기 시작하면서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걸을 때에 따가운 느낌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운동이나 적절한 체중 관리와 함께였지만 영양제가 관절 문제 관리에 중요한 도움을 줬던 경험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렇게 관절 영양제는 동반된 노력과 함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관절 영양제에는 대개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MSM 메틸설포닐메탄, 히알루론산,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D, 칼슘 등이 포함됩니다. 1. 글루코사민은 관절 연골을 보호하고 재생하며 관절액을 증가시켜 윤활작용을 도와줍니다. 2. 콘드로이틴은 연골 조직을 유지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통증을 경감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3. MSM은 관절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조직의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4. 오메가3 지방산은 관절의 염증을 억제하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비타민 D와 칼슘은 뼈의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관절 건강을 지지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관절 건강을 기혈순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의 몸은 기에너지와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믿는데, 관절 문제가 생기면 이는 대개 기체혈어, 즉 기와 혈액이 흐르지 못하고 막힌 상태로 간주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의학에서는 관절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혈액 순환을 좋게 만드는 약재들을 처방합니다. 대표적으로 둥근 황기, 두충, 우슬 등이 관절 건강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이들은 관절 건강을 강화하며 통증을 완화하고 몸 내부의 면역 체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 같은 성분을 함유한 영양제는 기혈 순환을 돕는 한의학적 치료 원리와도 유사하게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고 염증을 낮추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한약과 관절 영양제를 병행하면 시너지가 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한약 복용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하겠죠. 현대의학에서는 관절 건강 문제를 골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건초염 등 다양한 질환으로 세분화하여 접근합니다. 각각의 관절 문제는 그 원인과 치료 방법이 다르지만 영양제는 대부분 골관절염 예방과 연골 회복에 초점을 둡니다. 영양제의 주요 성분 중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은 관절 연골의 구성 성분으로 작용하며 관절의 윤활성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 환자군에게서 이러한 성분이 관절 통증 및 뻣뻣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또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 효과가 뛰어나 관절에 발생하는 염증 반응을 억제합니다. 과도한 염증은 관절의 퇴화를 가속화시키기 때문이죠. 현대의학에서는 치료와 예방 모두에 영양제를 사용하면서 동시에 운동치료와 물리치료를 추천하는데 이는 관절의 움직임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관절 영양제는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를 일개 치료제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즉, 영양제는 현대의학 처치와 적절한 균형을 이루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관절 영양제를 꾸준히 복용하면 연골의 마모를 늦추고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허리나 어깨부터 무릎, 손목까지 반복해서 사용되는 관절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러운 퇴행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대개 소리 없이 진행되는데 미리 예방 차원에서 영양제를 섭취하면 더 큰 문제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영양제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관절액이 부족해지는 사람들에게 윤활 역할을 해주며 관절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돕습니다. 지속적인 관절 부종이나 뻣뻣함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도 염증과 불편함을 줄여 일상을 보다 편안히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오랜 시간 앉아서 일을 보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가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MSM이나 비타민 D를 포함한 관절 영양제를 섭취하면 몸이 한결 부드럽게 움직이고 다음날 아침에 뻐근함이 줄어든 경험을 자주 했습니다. 관절 영양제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특정 성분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글루코사민은 일부 사람에게서 속쓰림, 복부, 팽만, 구토 같은 소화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콘드로이틴 성분은 혈액 희석 효과를 가질 수 있어 혈액 응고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MSM의 경우도 과량 섭취할 경우 간이나 신장에 부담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 권장 복용량을 지켜야 하죠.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여성에게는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으며 18세 이하 어린이의 경우 특별히 필요하지 않다면 복용이 권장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제를 복용하기 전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영양제 하나만으로 관절을 완벽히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관절 영양제는 전반적인 건강 관리 중 하나의 도구로 활용되어야 하며 적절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병행해야 합니다. 저는 관절 영양제를 제공할 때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 MSM을 함유한 제품을 권장합니다. 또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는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 칼슘이 많은 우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특히 고등어와 연어를 추천합니다. 이러한 식품은 영양제의 효능을 극대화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은 규칙적으로 스트레칭을 하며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플라스틱보다는 나무로 된 무릎 보호대나 체중 분산 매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관절 건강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작은 노력이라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